2단이요? 저 원래 1, 2단 좋아했음.
1. 전투를 시작합니다.
저 원래 1, 2단 좋아했어요. 1, 2단 좋아했어요. 좋아했어요.
어서
좋아했어요. 어렵군.
나에겐 오직 증오뿐.
나에겐 오직 증오뿐. 구슬. 영롱하군요.
이게 다인가?
루나라 하나밖에 없네? 1렙 못 찍었어. 어? 뭐야, 광합성 찍었어. 시야 안 찍었다.
나에겐 오직 증오뿐. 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루나라 물기 은근 어려운데? 애가 이속이 빨라서?
어서 가자.
곧 첫 번째 신단이 활성화됩니다. 준비하십시오, 영웅들이여.
쫓아가질 못하네. 1, 2단인데.
됐습니다. 신단을 활성화하고 수호자들을 쓰러뜨리십시오.
기운이 다가온다.
그러면 응징자는 우리의 것입니다.
이미 갔나? 아, 그러고 보니까 상대방 타이커스 골랐네. 나 죽이려고.
얼마든지.
천공기도 찍겠지? 요쯤에서 만나면 좋아요. 여기.
기운이 다가온다.
나 우물 없고 쟤 우물 있나 보다. 우물 먹으러 갔어. 아, 타커 1픽이었어?
야,
아, 그래? 나 그럼 셀프 카운트 한 거야?
신단에 강인함이 있습니다. 날 끌어내십시오.
저게 왜 카운터냐면요, 1, 2단은 딜러들 물 때 요거 회피로 딜을 많이 씹는 거거든? 그 평타 씹는 걸로. 근데 포화는 스킬이라서 다 맞아요. 회피 써도.
복수는 나의 것이다.
그리고 천공기도 똑같아. 그것도 스킬이라서 다 맞아.
아직 멀었다.
훌륭합니다. 우릴 위해 싸울 냉기 응징자를 소환했습니다.
응지네, 응지네. 와, 루나라 센스 봐.
우리 응징자가 적들의 공격에 쓰러졌습니다.
저 살아가겠는데? 얘 어디로 갔어? 어? 방금 루나라 여기서 집 간 거죠? 맞죠? 아니네? 갔습니다. 저 딴 거 같다.
나에겐 오직 증오뿐.
뭐지? 방금 여기서 집 간 것처럼 보였는데? 아니었네.
사악한 기운.
1, 2단 요거보다 어둠 보호막보다 제전이 더 좋은 것 같아.
아직 멀었다. 어서 네 전부든 목숨을 거둬주마.
뭐 오나? 얘 왜 이래?
나에겐 오직 증오. 아지노스의 칼날 맛을 봐라.
오면 루나라가 오거든요? 맞네요.
신단에 힘이 모이고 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필멸자들이여.
어려울 거다.
신단이 준비됐습니다.
겁도 없이 내게
가서 드높은
이거 도움핑 찍어놔요.
다가오다니.
천상을 위해 응징자의 힘을 차지하십시오.
우서랑 루나랑 올 수도 있거든?
그게 방인가? 아직 멀었다.
아이고, 자가라 죽어버렸다.
이게 다인가? 아시노스의 칼날 맛을 봐라.
아싸. 돌격병이다. 살려줌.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아, 내가 먼저 10렙 찍어줄라 그랬는데. 얘 스킬 다 빠졌다.
아시노스의 칼날 맛을 봐라. 나에겐 오직 증오뿐. 이젠 난 완전해졌다. 나에게 오직 증오뿐.
오케이.
오직 증오뿐.
누구도 우리를 막을 수는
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펀치 잘 들어왔다.
아직 멀었다.
비전 응징자가 우리를 위해 싸울 것입니다.
얼마든지.
네. 제가 잘하다뇨. 1, 2단이 좋은 거예요. <laughs> 아파.
우리 응징자가 악마의 병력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칼날 맛을 봐. 내가 나서야겠군.
자가라 집 가는데?
네 저주받은 목숨을 거둬주마.
조금 무섭다. 먹었다. 17초.
고삐를 늦추지 마라. 이게 다인가? 어려울 것 없지.
bottom 우물 깨놓은 거 이거 되게 클 거예요. 다음 신단 bottom에 나올 가능성 크거든? 이제 6감 찍었다. 이러면은 이제 탈컷을 좀 상대할 수 있음.
분위기 좋고.
이거 먹어야 돼요. 왜 먹어야 되냐면 쟤네가 탑 밀잖아. 그럼 우리도 뭐 하나 해줘야 돼.
신단에 모여들고 있습니다.
어려울 것 없지.
활성화할 준비를 하십시오.
bottom에 나왔죠? 이러면은 상대 mid 우물도 없고 bottom 우물도 없어서 우리가 더 좋게 싸울 수 있어.
고삐를 늦추지 마라.
상대방은 집 가야 되고 우리는 집 안 가도 되고.
목숨을
시간이 됐습니다. 신단의 수호자를 쓰러뜨리고 적들에게 응징자를 보내십시오.
오직 증오뿐.
적당히 많이 먹었다. 무적 빠졌다.
난 완전해졌다.
다시 나이스.
공격 응징자, 드높은 천상을 위해 싸웁니다. 탄스럽게
전 탑 갈게요. 탈 데 없어서 합류해 있어도 할 거 별로 없거든?
학살의 시작.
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컨치 잘 써주신다.
적의 시커먼 구조물이 무너졌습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많이 부셨네.
나서야겠군.
이거 우물 빼놔서 이긴 걸 수도 있어. 상대 우물이 없어서 집 가야 되니까.
안 돼! 우리 응징자가 쓰러졌습니다.
근데 나 요번 판 너무 빡겜해가지고 무슨 포인트가 없는데? 실력 잼잼 방송에서 그냥 방송됐네?
오직 증오뿐.
내가 원하는 건 잼잼 방송인데.
고삐를 늦추지 마라.
이것도 돌가죽 직접. 빠레가 없다.
모든 걸 지배하리라. 드디어
가줘야 되겠다.
이제 난 완전해졌다.
누구도 우리를 막을 수는 없다.
버틸 수가 없다. 이게 다인가.
<laughs>
누구도 우리를 막을 수는 없다.
재워지.
나의 것이다.
요즘은 인곰이라고 안 하네? 예전에는 이런 거 하면 인곰 인곰 그러시더니. <laughs>
내가 나서면
다음 신단이 곧 활성화됩니다. 적들이 차지하게 두지 마십시오.
탈퇴 채우고 가야 돼요.
고삐를 늦추지 마라.
이거 bottom 밀죠? 애들 mid 맞겠다. 어차피 육감 있어서 이제 타이커스 덜 무서워.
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얘는 이제 bottom 막으러 오겠네. 뺍시다.
신단을 활성화하십시오. 적들이 응징자의 힘을 손에 넣지 못하게 하십시오.
전 올라가줘요. 타이커스 늦어요. 이거 깨지겠는데? 오래 싸우면?
드디어 난 완전해졌다.
이거 잠깐 빼요. 천공기. 우리 선치 빠졌다. 오래 싸워서 좋다. 이거 왜 좋은 거냐면 bottom 이거 세 마리 다 살아있었어서 bottom 많이 밀릴 거예요.
어리석은 놈, 죽어라!
우리가 이전 응징자를 소환했습니다.
나에겐 모든
비전 데스.
저들의 요새를 태우십시오.
군단을 위하여.
탈퇴 25초. 3초. 9초.
난 완전 겁도 없이 내게
피퍼맨!
아직 멀었다.
불타는 지옥의 무리가 우리 응징자를 쓰러뜨렸습니다.
와트 딜보소.
서둘러.
아, 맞다. 이거 팁 드려야 되는구나. 응치는요, 언제나 항상 탈퇴 쓰고 나서 쓰시는 게 좋아요. 아닌 상황도 가끔 있긴 한데 한타 때는 무조건 탈퇴 쓰고 쓰세요. 이게 최대 체력이라서 체력 뻥튀기 하고 쓰는 게 더 효과가 좋아. 이렇게?
아직 멀었다.
이거 20렙이니까는 가면 안 되나?
나에겐 모든 침묵뿐. 이제 난 완전해졌다.
잘 가요.
신단의 힘이 모입니다. 영웅들이
잘 가요.
가서 신단을 차지하십시오. 신단의 수호자들에게 그대들의 의지를 보여주십시오.
Let's go! Let's go! It's show time! Let's go! 아프다. 우잉.
완전해졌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추천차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유튜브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상이 그대들의 위력을 기억할.